산책은 어디로 가지? 갈 데도 없는데? 여기 뒤로 그냥 걸어 내려가는 건가? 뭐가 없어. 이게 끝인가? 여기 되게 별로다. <laughs> 진짜 아줌마들이 별로라고 한 이유가 있네. 뭐가 없어. 사진만 멋있네. 왜 제주도야? <laughs>
차, 차 문이 열렸네요.
안녕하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만지지 말래 아줌마.
아, 그러네.
눈으로만 보래잖아. 나와봐 예쁘다. <laughs>
음, 엘리베이터 이용하실 때는 카드키 꼭 인식하셔야지 위로 올라가시고요.
네.
키는 두 장 준비해드렸습니다.
네.
칫솔, 치약, 면도기 포함해서 미니바는 유료입니다. 생수만 무료시고요.
네. 네.
체크아웃은 열한 시까지고요. 정객실 금연이시고요.
네. 네.
나머지 여기서부터 끝까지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.
이, 이거 지하 일 층에 그냥 가면 돼요?
네네.
아, 네.
예. 엘리베이터 이쪽에 있습니다.
네.
편히십시오.
어. 수영장 공짜네. 칠백칠 원 어디야? 따다다단땅 해주세요. <laughs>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단땅 밑에 아니야 거기? 따다 따다다단딴 카드 좀 넣어주세요. <laughs> 손이 없어서 죄송해요. <laughs> 따다다단땅. 아유 힘들어 씨. 이게 끝이야? 아이 뭐야, 사진이랑 똑같은데? <laughs> 사진이랑 똑같네? 따다다다다다. 어, 어깨 아파 씨. 자기 가방 좀 벗고 해. 어깨 안, 안 아파? 어깨 나 빠사질 것 같은데.
아, 깨끗한 상태로 한번 찍.
어깨. 아 미안해. 내가 짐 올려놨어.
아니에요.
비누. 아이고. 여기가 큰 거에 비해서 욕조 이런 게 없더라고. 그래서 순간 깜짝 놀랐네. 그지?
그러네요.
응.
쇼. 어.
바다. 응. 큰 거 있네. 큰 거 있고, 어, 열쇠도 있고, 좋네. 쓰레빠. 좋다. 이건 뭐야? 비? 어, 다 파헤치고 있어 지금. 화장솜? 얘는 뭐지? 아, 아, 그림이 예쁘네. 아, 바나틀도 귀엽고 얘는 뭐야? 바디로션? 냉장고도 그래. 응. 물만 무료. 자기 물 한 잔 마실 거야?
어, 네.
물 세 개가 공짜.
있는데? 여기가 좋은 건가? 아, 여기가 좀 바다 같네. 아, 열받을 뻔했어. 그 카톡 문자 잘못 온 거 맞대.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대.
시선이 아니냐 그거야?
어. 여기 좋네. 괜찮네. 타죽기 딱 좋네. <laughs> 엄마야, 바닥이 왜 이래. 사우나. 사우나 안 가도 돼? 우리 사우나나 갈까? 구경하려고요.
네, 밖으로 나가서 수영장 한번 보시면 바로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, 괜찮으세요?
나 신었는데? <laughs>
괜찮으세요?
헐. 그냥 여기가 바로 나가나 보네, 일로. 아. 아야.
어디 갔대?
이게 끝인가? 아니야. 아니요, 그냥 구경하려고요. 네.
얘 이게 끝이네. 너무 작다. 엄청 작아. 근데 사진은 그렇게 예쁘게 나오는 거야? 야, 너무한다. 그리고 나머지는 별 특색이 없네. 이게 끝이야. 엄청 크게 봤는데 저거. 이거 아까 뭐 호텔에서 봤던 그 아래, 아래 공기잖아 여기. 여기 산책길이 아니야. 내가 아까 봤는데 예, 애매하더라고. 되게 시시하다 진짜.